안녕하세요. 황인환입니다. 어, 뭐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 오늘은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드는 단축키 또는 바로가기 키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상 키보드를 잠깐 열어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지금 보시는 어, 이 화면은 화상 키보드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을 윈도우 로고 키라고 지금 우리가 호칭을 하는데요. 조금 전에 제가 위 윈도우 로고 키를 불러오는 과정도 요 윈도우 마크와 누른 상태에서 이 U자를 눌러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눌러주니까 화상 키보드가 나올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왔던 거고요. 오늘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어, 이 윈도우 로고 키와 조합할 수 있는 몇 가지 기능들, 그게 이제 첫 번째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 윈도우즈 로고 키 중에 R, 윈도우 로고 키와 R을 했을 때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시킬 수 있는 과정이 되는데요. 이럴 때 소개할 수 있는 간단한 프로그램 한 다섯 개 정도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이런 단축키를 내가 자주 쓰는 프로그램에다가 거는 과정, 이렇게 세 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윈도우 로고 마크와 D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윈도우 마크와 D를 누르게 되면 예, 많은 프로그램이 화면이 떠 있다 하더라도 항상 지금 보는 그 바탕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윈도우 로고 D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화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윈도우 마크와 에프이를 눌러주게 되면 윈도우 탐색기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윈도우 탐색기 기능은 하나의 팁이 더 있다면 요 좌측 하단에 있는 윈도우 그 지구본 마크 같은 요거를 누르고 우, 마우스 우측키로 눌러주게 되면 그대로 어, 연결되는 부분이 생깁니다. 자, 두 개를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윈도우 로고 키를 누르고 E. 자, 뒤에 요 컴퓨터 해서 지금 나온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탐색기가. 그 다음에 마우스가 쭉 내려가서 이쪽입니다. 이쪽에서 마우스 우측키를 눌러주고 윈도우 탐색기 열기 이렇게 해도 근데 화면이 조금 다르게 나온 건 지금 보시고 있죠. 예. 그래서 그 차이는 조금 있지만 크게 쓰는데 불편함은 없는 거고요. 자, 다시 키보드를 불러내서 그다음에 D와 E 다음에는 우리가 검색 작업을 많이 하게 되죠. 네. 윈도우 마크와 이번에는 F를 누르게 되면 검색 작업과 관련된 화면이 뜨게 됩니다. 자, 그래서 윈도우 F, 네, 뒤에 화면이 떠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검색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창이 열린 걸 볼 수 있죠. 단축키 한번 눌러볼까요? 자, 그랬더니 뭐 이러이러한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거 닫고요. 자, 그러면 이제 키보드 상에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어, 아까 U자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L자가 하나 남았습니다. 자, L자는 여기 윈도우 로고 키와 요 L을 누르게 되면 우리가 일을 하다가 잠시 자리를 뜨거나 아니면 그 잠궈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요 두 개의 버튼을 이용해서 화면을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자, 윈도우 로고 L 하면 이렇게 잠긴 화면으로 바뀌는 거죠. 자, 엔터를 쳐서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이 이제 그 컴퓨터를 제어하는 몇 가지 화면이었고요. 이제 운용 프로그램과 관련된 두 번째 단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윈도우 로고를 누르고 R을 누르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어떤 프로그램을 찾아서 실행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 다섯 개의 프로그램을 한번 제가 불러내서 직접 하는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키보드를 내려놓고 윈도우 로고 키와 R을 눌렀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에서 제일 먼저 그림판 많이 쓰시죠? 그래서 엠에스 페인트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지금 그림판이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설명은 또는 사용은 심화학습이나 이런 데를 조금 참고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도 기능키가 많이 있었거든요. 자, 이걸 닫고 또 윈도우 R을 눌러서 이번에는 우리가 간단하게 쓰는 노트패드, 그러니까 메모장이 되겠죠. 메모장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뜬 거 확인했고요. 예, 이번에는 그 스마트폰에서도 뭐 자주 쓰는 기능이 아니지만 그 계산기가 있죠. 그래서 칼크라고 쳐서 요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주 간단한 계산기가 나와 있는데요. 이 계산기도 사용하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파괴력이 높은 계산기입니다. 자, 첫 번째, 공학용을 여기 지금 이 부분을 지금 클릭을 해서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학용이라는 부분을 클릭을 해주게 되면 화면이 좀 더 커지죠. 그래서 그 원래 있던 기본적인 기능 외에 여기에 어, 제곱이라든지 또는 이제 로그 값 같은 거를 계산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로그 또는 가로로 묶어주는 부분, 이런 영역을 이용해서 재무 함수들과 같은 기능들을 어, 도출해낼 수가 있고요. 어, 위에 뭐 degrees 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에서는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degree로 되어 있는 디폴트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삼백육십 도 회전각하고 관련되는 얘기거든요. 자, 그 다음에 보기를 다시 한번 눌러보면 여기 단위 변환 이래서 우리가 자주 쓰는 각도라든지 길이, 넓이 이런 거에 대한 많은 부분의 변환을 필요로 할 때 이 도량형에 대한 부분을 지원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날짜 계산, 내려와 보면 워크시트. 그래서 여기 워크시트 부분에 나오는 요 내용들은 사실 엑셀의 피비, 에프브이, 피엠티, 엔피이알 이런 함수하고도 상당히 연관성이 있는 단어들인데요. 어, 화면만 잠깐 한번 키워놓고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제안서라든지 워드라든지 엑셀이나 이런 작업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가 캡처 툴입니다. 그래서 윈도우 로고와 R을 누르고요. 여기다가 S N I P P I N G T O O L Snipping Tool이라고 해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캡처 도구에서 화면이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약간 뒷배경이 흐린 걸 볼 수 있는데요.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면 그 부분이 이렇게 잡혀오고요. 이 잡혀온 거를 파일로 저장하거나 복사를 해서 엑셀에다 파워포인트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거나 삽입 버튼을 눌러서 파일을 불러오면 됩니다. 자, 마지막 작업으로 한번 어, 스티커 메모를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메모도 윈도우 로고와 R을 누르고요. 여기다가 어, 스펠링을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S T I K Y, C가 빠졌죠? N O T, E가 빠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조그만 메모장 같은 게 나오죠. 우리 포스트잇 기억나십니까? 아, 컴퓨터에서 쓰는 포스트잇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 기록을 남기면 됩니다. 아까 그 윈도우 로고에 R을 누른 다음에 뭐 EXCEL, 엑셀 또는 POWER, POINT, 파워포인트 이렇게 쳐줘도 해당 어플리케이션이 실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단계 세 번째입니다. 아까 윈도우 로고 R을 눌렀을 때 여기다가 제가 Snipping Tool이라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화면이 떴는데요. 이럴 때마다 이렇게 계속 쳐놓고 이렇게 하는 건 되게 불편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단축키로 아예 바꾸는 작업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키보드에 있는 그 윈도우 마크를 눌러도 되고, 자, 키보드에 있는 윈도우 마크를 먼저 눌러볼까요? 그럼 이렇게 뜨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면상에 있는 왼쪽에 윈도우 마크를 눌러도 이렇게 화면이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캡처 도구가 아까 저한테는 단축키를 만드는 것이었죠. 이 상태에서 마우스 우측키를 눌러주고요. 속성 이렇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바로가기라는 부분이 있고 중간에 바로가기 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여기에 제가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고 내가 원하는 키워드, 이게 이제 캡처 툴이니까 스냅샷이니까 제가 그냥 S라고 한번 키보드에 있는 S를 눌렀습니다. 컨트롤 Alt S라는 바로가기 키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적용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이제 단축키가 저장이 된 거죠. 자, 눌러보겠습니다. 키보드에 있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그 다음에 Alt 키를 누르고 그 다음에 S 키를 눌렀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캡처 도구가 뜬 걸 볼 수 있죠. 어, 오늘은 그 윈 로고 키와 결합이 되는 화면상에서의 그 제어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윈 로고와 R 이용한 어플리케이션, 그 다섯 개의 간단한 그 그림판이라든지 메모장이라든지 계산기라든지 그 다음에 캡처툴, 그 다음에 스티커 메모 이런 부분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